When the walls are breaking down, when we falling with our head on the ground, do you feel it's reaching now? Can you hear the curtains fall?
얼마 전에 여기를 막아놓더니 와, 완전히 진짜 말 그대로 주차장을 만들었네요. 어, 전엔 비포장이었거든요. 근데 와, 무료 주차장, 공영 주차장을 만들었어요. 여기 둔포입니다. 둔포. 와, 화물차 전용 주차장도 있고 승용차 주차장도 있고. 야, 아산 멋있다. 아, 천안엔 이런 게 없어. 지금 아산은 공영주차장이 지금 제가 아는 데만 지금 두 군데예요. 지금 토사동에 하나 있고, 여기도 진짜 깔끔하게 이제 포장까지 완벽하게 진짜 만들어 놓으셨네. 야, 천안시장님 한테 얘기해야 되나? 좀 우리도 뭐, 뭔가 좀 만들어 봅시다 좀. 에? 아, 마음에 안 들어요. 화물차 주차장이 없어요. 아, 어떻게 된 겁니까? 아, 난 저희 얼마 전에 왔을 때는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딱 다 막아놨더라고요. 뭐 공사를 하는지 뭐 하는지. 네, 그래서 그 이전에는 화물, 화물차가 그냥 빼곡하게 주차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 여기 또 다 또 내보내고 또 뭔가 또 만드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더니, 야, 정말 진짜 멋있는 진짜 주차장을 만들어 버렸네. 야, 멋있습니다, 아산. 아, 천안시 관계자 여러분, 좀 뭔가 좀, 아, 우리도 뭔가 좀 만들어 봅시다. 어, 그냥 길가에다가 차 되게 만들지 말고, 그렇다고 세금 걷지 말고, 뭐 밤샘 주차 이런 거 딱지 끊지 말고, 진짜 화물차 기사들, 아, 좀 많아요. 그 주차, 아, 그 기사들이 안심하고 아무 걱정 없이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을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왜 못합니까, 그거를? 부지가 없어서 못하시는 거예요? 아, 참. 제가 어디를 가는 길이었냐면, 짜잔! 여기 지난번에도 한번 영상에 올린 적 있었는데, 아, 토요일이라 그런지 일도 없고 콜 잡기도 그렇고 그래서 밥이나 먹으러 오는 중이었어요. 그 와중에 공영주차장을 목격했습니다. 그래서 잠깐, 아, 천안시하고 비교를 하면서 지금 좀 언성이 좀 그 정도 가지고 언성이 높아졌다고 할 수 있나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는 이제 밥을 먹으러 왔어요. 음. 조용하네요. 오늘 토요일이라 그런가? 혹시 안 하는 건 아니겠지? 간만에 찾아왔는데 너무 조용한데? 아무리 토요일이라고 해도. 아, 사람들이 보이네요, 안에. 아, 가격도 저렴하고 반찬도 푸짐하고. 어, 깜깜하네. 식, 식사 되죠? 네. 와, 여기서 드시는 분들 이렇게 많아요, 회사가. 야, 어, 얼마죠? 육천 원? 아, 네. 푸짐하죠. 이게 반찬 있는 거 그냥 다 더러운 게 아니라 그냥 제가 먹고 싶은 것만 좀 위주로 <laughs> 간단하게 좀 덜어왔어요. 된장국, 짬뽕. 저쪽에 짜장도 있는데 짜장 아직 안 나왔어요. 저쪽에 분식 코너도 있고 라면, 샌드위치, 계란 후라이 이런 것도 해먹을 수 있고요. 지금 음식이 좀 준비가 덜 됐다고 그래가지고 사진 찍어, 찍는 것을 좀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따 봐가지고 상황 되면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일단은 요렇게 이렇게 해서 얼마? 육천 원. 아, 아우 맛있어. 음, 음, 음. 아, 이건 콩고기인가 봐요. 콩고기. 음, 맞네. 음, 이건 진짜 고기, 진짜 고기, 콩고기, 감자. 이거는 오이하고 오징어하고 무친 건데 오징어는 제가 먹었어요. 음. 김밥, 김밥, 음. 시금치, 김치. 얘는 이면수인가요? 이면수? 음. 음.
아, 짬뽕 국물 맛있어. 아, 좋다. 아, 얘 조기인가 봐요, 조기. 이면수는 누구냐? 토스트기. 빵, 빵은 어딘가 있겠죠? 이건 잼인 것 같고. 음. 라면. <laughs> 여기 있었네, 여기. 여기. 토스트 빵. 안 보였어. 김밥. 아, 맛있어 보이죠? 조기. 오, 이거 새로 나왔네? 밥은 쌀밥, 잡곡밥. <laughs> 잘 먹었습니다. 예. 아직도 좀 덜 나왔다 그래가지고 식혜. 아직 시간이 일러서.
이렇게 지어서 해야죠.
어, 예, 예, 예. 예. 어우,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아유, 예. 어, 이렇게. 아, 아직 시간이 일러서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아직 손님들이. 음. 아, 커피. 커피 한 잔 마셔야지. 안에? 어, 이 비가, 비가 오려나? 눈이 오려나? 뭐가 오긴 올 것 같아요.
아직도 반찬이 덜 나왔대요. 그래서 <laughs> 좀 아쉬우신가 봐요, 사장님. 저 안 찍으면 안 되냐고. 그래서 아, 전 전문으로 이렇게 리뷰하는 사람이 아니니까 신경 안 써도 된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육천 원에 어우, 훌륭하죠, 훌륭해. 음. 어, 어, 이렇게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아, 나올, 나올 때도 있겠지. 음.